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꼭지점 A에서 어, 비씨의 연장선에 내린 수선의 발을 H라고 하고, 그럴 때 어, 사각형 에이비씨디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 사각형의 넓이는 지금 평행선이 주어져 있고, 맞지? 이렇게 평행선이 두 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어, 사각형의 넓이는 에이비씨와 그 다음 에이씨디 이 사각형과 이 사각형 두 개의 넓이의 합과 같을 거다, 맞지? 어, 그랬을 때 이 사각형과 이 사각형의 넓이의 합은 어떻게 바꿀 수가 있냐면, 우선은 이 사각형 있지? 이 삼각형. 자, 이 빨간 삼각형의 넓이는 이 초록색 삼각형의 넓이로 바꿀 수가 있다. 왜냐하면 평행선에서 밑변을 공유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되면 이 넓이와 이 넓이가 같아지지, 맞지? 그러고 나면 얘를 구하지 말고 초록색 삼각형이랑 구하게 되면 전체적으로는 뭘 구하면 된다? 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색칠된 부분의 사각형 넓이와 똑같아지겠다. 그러면 여기 밑변의 길이가 십육에서 오를 빼면 십일이 되고, 그래서 넓이는 어, 이분의 일에 밑변 십일 곱하기 높이 팔, 그래서 약분하면 사십사, 단위는 제곱센티미터.